안녕하세요. 여행설명충 레디꼬입니다. 오늘은 나카메구로의 스타벅스 이야기입니다. 오픈한 지 아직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고 요즘 도쿄에서 가장 핫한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매장의 정식 이름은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도쿄입니다. 프리미엄 브랜드인 리저브에 로스터리가 더해졌는데 로스터리는 로스팅을 직접 한다는 뜻이고 전 세계에 딱 다섯 개밖에 없는 매장이에요. 시애틀, 뉴욕, 밀라노, 상하이, 그리고 도쿄 나카메구로에 오픈을 한 겁니다. 매장이 있는 나카메구로는 시부야랑 에비스에서 걸어갈 수도 있기는 한데 반대로 나카메구로에서 시부야라든지 에비스로 갈 때는 약간 언덕길이기 때문에 지하철 히비야선을 이용해서 나카메구로역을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작은 개천인 메구로가의 양쪽으로 벚꽃이 피는 걸로 유명한데 전통적인 벚꽃 명소인 신주쿠 공원, 우에노 공원 못지않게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. 특히 좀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지난달 오픈 직후에도 수백 명을 기다려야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렸는데 벚꽃이 핀 지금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. 그냥 줄을 서는 게 아니라 대기표를 봤는데 삼월 이십팔일 평일 오후 일곱 시에 받은 대기번호가 천구백육십사 번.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이천 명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. 구글에 올라온 후기를 보면 오백이십구 명 대기일 때 두 시간 이상이었다고 하는데 천구백육십사 번이면 한 여덟 시간 정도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대기표를 받은 다음에 벚꽃 구경하고 식사하고 그리고 또 옆에 있는 돈키호테에서 쇼핑을 한다고 해도 좀 과한 시간이죠. 구글 지도에서는 아직 한글로는 검색이 안 되고 영어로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도쿄 뭐 이렇게 검색을 하거나 그냥 돈키호테 나카메구로점을 검색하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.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했는데 돈키호테에서 쇼핑할 때는 카톡에서 일본여행 할인 쿠폰 같은 데를 친구 추가하고 가면 면세뿐만 아니라 할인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나카메구로는 벚꽃 시즌이 제일 예쁘긴 하지만 벚꽃이 없더라도 예쁜 카페랑 상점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에요. 뭐 저녁에 간단하게 맥주를 마시기도 좋은 그런 장소이니까 혹시 영상을 좀 늦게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쿄는 그냥 대도시 같지 않냐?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나카메구로 가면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돌아가게 될 거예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